안녕하십니까? 또 우리 둘째 날 새벽에 이렇게 뵙게 되었습니다. 우리 어제와 계속해서 어, 오늘은 이제 태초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오늘은 이제 그 진화론자들의 얘기를 쭉 듣고 내일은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거를 어, 그렇게 공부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기원에 대해서 어, 어떤 견해를 갖는다는 것은 우리 존재하고 바로 관계가 되고, 이 존재는 내만 존재 아니고 주변에 우리 환경하고 같이 존재하죠. 환경에 대한 이 세계관이 어, 형성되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우리 기원론의 범주는 지난 시간에 우리 잠깐 말씀드렸듯이 신의 존재 여부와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이 이제 부재하다 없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실제로 존재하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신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자연주의자라 그래요. 이 세상은 자연만 있고 자연에 의해서 그 법칙에 의해서 돌아간다. 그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세상의 이론은 진화론입니다. 그러니까 창조론과 진화론은 하나님이 계신다 안 계신다로 나눠지는 이론이에요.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것이 바로 진화론입니다. 창조론은 하나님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아, 그분들이 선택한 이론입니다. 근데 오늘날은 많은 사람들이 과학이라는 이름 때문에 어, 교회에서는 창조라 그리고 학교 가면 진화라 그리고 오늘날 모든 세상이 진화로 뒤엎인 세상입니다. 진화론의 내용이 이렇게 긴데 제가 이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진화론 전체적인 얘기는 이렇습니다. 지금부터 백삼십팔억 년 전에 아주 뜨겁고 아주 무겁고 그런 것이 존재했는데, 이제 아일름이라고 해요. 그것이 어느 날 폭발한 거예요. 빵 하고 터져가지고 이렇게 처음엔 어떤지 모르지만 이렇게 가다가 좀 지나서 이 세상의 모든 물질의 근원이 되는 뭐 중성자, 양성자, 뭐 요새는 이제 쿼크라 그러죠. 쿼크나 이런 것들이 생기다가 생겨서 이제 원자가 생기고 분자가 생기고 그놈들이 또 모이고 해서 또 별이 생기고 우주가 생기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 삼십팔억 년 전쯤 돼가지고 한 사십육억 년쯤 전에 이 지구가 생긴 거예요. 지구가 생겨서 한 몇억 년이 지나간 다음에 삼십팔억 년 전쯤 돼가지고 그때 이제 최초의 생명이 생겼다고 봅니다. 그 생명이 이제 여러 가지로 진화해가지고 그 중에 사람도 생겨났다. 그래서 오늘날 지구가 됐다. 예, 이렇게 하는 것이 진화론의 가장 큰 골격이에요. 근데 지금은 제가 백삼십팔억 년 전에 그런 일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희가 대학교 다닐 때 어, 한 삼사십 년 됐나요? 그때만 해도 지구 나이가 백오십억 년 내지 이백억 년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나이가 크게 잡으면 한 육십억 년, 오십억 년이 나이가 줄었죠. 어, 십몇억 년 줄었습니다. 어, 그 보통 큰 사건이 아닌데, 과학은 이렇게 어제 지난 시간 때 말했지만, 어, 과학은 이렇게 바뀔 수 있어요. 바뀌어도 어, 그거 뭐 새로운 연구에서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거 그렇게 뭐라 하지 않습니다. 과학이 바뀌었다 해가지고 틀렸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어, 그런 거는 과학의 본질을 잘 이해 못하는 겁니다. 그럼 제일 처음에 이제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은 그 뻥 터진 거, 예, 그 아주 고밀도 고온의 것이 터지는 걸 이제 어, 대폭발 사건이죠. 영어로는 빅뱅이라고 해요. 이건 크단 말이고, 뱅은 타이어가 터질 때 뱅하고, 또 화약이 터질 때도 꽝하고 그런 말이에요. 빅꽝, 빅뱅, 어, 대폭발, 어, 그렇게 해서 우주가 생겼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사람들이 야, 그건 어디서 왔는데? 이렇게 물으면 그건 몰라. 이 과학, 과학자들의 대답입니다. 어, 그러나 하여튼간에 거기서 와서 우주가 생겼어. 여러분이 창조론이 싫으면 어, 지금 현재는 어, 뭐 저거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거 믿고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서 무생물에서 생명체가 생기고 원시 생명체가 생겼는데 그게 이제 진화해가지고 오늘 다양한 생명이 생겼다. 그 진화라는 말은 변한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어, 하나가 잠깐만 다른 걸 변해가는 거를 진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변했느냐? 어, 그 환경이 변하니까 생명체가 그 환경에 적용하려고, 적응하려고 하다 보니까 변했다. 그러면 삶이라는 것이 뭐냐? 삶이라는 것은 환경과도 변하는 환경에서도 싸워서 이겨야 되고, 자기 옆에 자기와 비슷하고 경쟁하는 것들과 또 싸워서 해야 되고, 그럼 삶, 삶이라는 것은 경쟁의 연속이죠. 자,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계는 하나님의 자비가 있는 세계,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는 그런 세상에서 살다가 지금부터 불과 한 이백 년 전 그 전 사람들은 이제 이 진화 이론을 받아들이면서 이 삶은 치열해졌습니다. 생존 경쟁해야 되고, 약육강식은 약한 자는 먹이가 되어야 되고, 어, 강한 자만이 먹을 수가 있고, 어, 환경에 적자 생존, 어, 환경에서 적합한 자만이 살아남고, 그런 세상으로 우리가 진화론을 받아들이면 그런 세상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옛날에 우리 부모님들은 그렇지 않았죠. 우리가 어려울 때 아이가 태어나면 이웃이웃 다 걱정하죠. 어, 뭘 먹일꼬 합니다. 그러면 부모들이 뭐라 그래요? 다 지 먹을 거 지 가지고 태어난다 그래요. 그건 무슨 세상이었어요? 하나님의 자비가 넘치는 세상이었어요. 그때도 힘든 세상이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 진화론 사상이 바뀌면서 우리가 좀 아프다가 어, 쓰러지면 뭐라 그래요? 어, 그 사람은 환경에 적응하지 못해서 쓰러진 겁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우리 진화론의 내용은 가장 기본인데 이거가 좀 상세히 지금 이제 살펴보는 그런 과정이 되겠죠. 자, 그러면 생명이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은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 이거 공부하는 이유는 이걸 알아야지 세상 사람들은 우리하고 달리 이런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얘기를 하면 아유, 쓸데없는 소리 치우라고 할 게 아니고 어, 그들 그 이야기 속에 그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삭막함, 이 이해가 돼야 됩니다. 제일 처음에는 생명이 어떻게 시작되냐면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어, 제일 처음에 자연 발생설이 있고, 그 이제 이 영어로 보면은 어, 생명이 아닌 것에서 기원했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 아까 왜 무기질에서 유기물이 생기고 이런 말 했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이 아닌 것에서 시작. 그렇게 말하면 어, 무생물 기원설이 되죠. 근데 우리가 주로 이 말을 많이 씁니다. 자연 발생설. 요거는 이제 biogenesis는 이거는 생명에서 기원했다. 우리는 그걸 생명속생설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cosmogony 하면은 우주에서 생겨가지고 어, 생명이 지구로 왔다. 우주 생성론이라고 그럽니다. 어, 그 다음 creationism, 우리가 창조론이죠. 하나님이 만드신 세계. 그럼 이제 위에서 일 번부터 간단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그 지금부터 한 이천오백 년 전에 이 탈레스라는 사람이, 이 사람은 유물론자예요. 그리고 이제 물질이 우선인, 오늘 공산주의자들이 유물론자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은 만물의 근원은 물이다. 어떤 사람은 이제 물이다 그랬고, 뭐 지난번 말했듯이 어 뭐 흙이다, 뭐 불이다, 공기다 이렇게 한 사람들도 있잖아요. 어, 어떤 사람은 뭐 숫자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이 또 어떤 사람은 어 이제 진흙에다가 태양열이 닿으면 발생한다. 또 이 유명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슬하고 흙탕물하고 쓰레기하고 땀에서 발생한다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들은 그래도 뭐 비씨 뭐 오백 년 뭐 이때 사람들이잖아요. 데카르트라는 사람은 지금 얼마 되지도 오백 년도 채 안 된 사람인데 그때까지만 해도 이 습기 찬 흙에서 햇빛이 비치면 생명이 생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분들 되게 오래전인 것 같은데 사실 성경으로 따지면 이렇습니다. 다윗이 비씨 천년 전 사람이에요. 비씨 천년 전에 하나님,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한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 하나님과 끊임없이 대화하고 살았고, 실제로 이분들하고 같은 시대에 사는 사람은 다니엘입니다. 어, 다니엘은 뭐 했어요? 어, 하나님께서 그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사자의 입을 봉하시는 그 왕이 밖에 와가지고 다니엘아 불렀을 때 어, 대답을 하면서 내 하나님이 내를 구했다고 하는 어, 그 하나님과 교통했고 꿈도 어, 다른 사람의 꿈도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을 통해서 볼 수 있었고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 당시 사람도 하나님 없이 이분들 이런 소리 한 어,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무생물 기원설을 한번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느냐? 그래서 요새 고등학교 교과서도 나오는 거예요. 한번 해보겠는데 이거는 천구백삼십육 년에 소련의 오파린이라는 사람이 생명의 기원에서 뭐라 그랬냐면 옛날에 지구에서 그 무기물에서 생명체가 살아 태어났는데 아마 이렇게 태어났을 거다. 옛날에는 이제 원시 대기, 지금 공기하고 다르죠. 지금 공기는 어, 질소가 오분의 사고 산소가 오분의 일이잖아요. 어, 근데 옛날에 대기는 그렇지 않았다. 어, 산소가 없으니까 이건 환원성이다. 여러분, 산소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뭐냐 하면은 우리가 썩는 거, 녹수는 거, 다 이거 산소와 결합하는 거거든요. 근데 수소와 결합하는 거는 그건 환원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어, 생명이 태어날 때 산소가 있으면 다 썩어요. 그러니까 어, 공기는 환원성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 사람이 말하기를 어, 옛날 공기는 환원성이다, 산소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크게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오늘날에는 지구상에 산소가 제일 많아요. 근데 왜 옛날에 산소가 없었느냐? 그럼 이 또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 하여튼간에 그 어려운 걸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번개치고 해가지고 어, 유기물이 생겼다. 지금 우리 번개치면 사람이 죽잖아요. 그러나 이때는 번개 쳐가지고 생명이 시작되는 것들이 생겼다, 이 얘기를. 그 다음에 이제 그 비가 오면 그 번개 쳐서 그 생긴 유기물을 녹여가지고 어, 한 군데 모이게 돼서 점점 뻑뻑해진다. 정도가 진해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그놈이 이제 뻑뻑해졌는데 보니까 그, 그 가운데 어떤 막이 생겼다는 거예요. 둥근 막이 생겨가지고 어, 요 바깥에 거하고 안에 거하고 구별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어, 그러면 그런데 그 안에 있는 것들이 어, 거기서 이제 효소의 작용으로 생명체가 됐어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게 어떻게 했어요? 밖에 자기하고 똑같은 거, 자기 동료들을 잡아먹는 거예요. 그 중에서 필요한 건 자기가 막 안으로 가져 들어오고, 자기가 쓰고 남는 거 배설물은 바깥으로 내보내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게 생명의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얼마 있다가 그 실험 그 사람하고 갔는데 그 미국의 한 대학생 밀러라는 사람이 그 이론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실험 도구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지도 교수는 유리라는 이 사람은 노벨상 받은 사람입니다.
아, 여기에다가 이제 플라스크에다가 유리 그릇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그 원시 대기라고 생각되는 공기를 집어넣고, 그다음에 전기를 번개 대신 전기 넣었어요. 번쩍번쩍 했더니 여기서 뭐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 생기는데 그 생기려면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야 되냐면은 찬물을 넣어줘야 돼요. 찬물을 안 넣어주면 안 생깁니다. 찬물 넣어서 생겼더니 여기서 이래 봤더니 여기서 뭐가 있는 거예요? 이 찬물에서 나오는 것들이 어 그거 봤더니 이게 유기물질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유기물질이 이제 어 유기물질 중에서 아미노산이라는 게 생겼는데 이 아미노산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단백질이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람은 단백질, 고기가 단백질이라잖아요. 단백질이 되고 그놈들이 모여서 이제 기관이 되고 뭐 위가 되고 폐가 되고 눈이 되고 해가지고 사람이 됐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런데 사실은 이걸 가만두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그러면 이 실험이 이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생명이 생겼대 가지고 아이고 저희도 대학교 할 때 이게 뭐 시험 문제 나오고 그랬습니다. 요새도 교과서에 있어요. 그럴듯한가? 이 실험 한 지가 지금 한, 한 칠십 년 이래 지나갔어요. 이래 지나가도 아직도 실험하고 있지만 아, 이게 좀 불가능하다는 것이 밝혀져 가지고 지금은 거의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 불가능한 점을 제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 원시 대기에는 수소가 많은 환원성 대기라고 했는데 오늘날에는 산소가 제일 많다 그랬죠. 그게 첫째 문제고, 두 번째는 그 냉각 장치가 사용됐다 그랬는데 냉각 장치가 없으면은 어, 파괴됩니다. 근데 원시 대, 원시 그 지구에는 그 냉각 장치가 없겠죠. 거기는 다 뜨거웠으니까. 예. 그 다음에는 라세미 혼합물이라는 건데 이 어떤 물질은 어, 똑, 성분은 똑같지만 이게 생긴 모양이 하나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가고 하나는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 이게 돌아가는 거에 따라서 모양이 다른 거예요. 마치 손하고 우리 오른손 왼손이 똑같잖아요. 근데 이래 아무리 맞춰봐도 안 되죠. 어디요? 거울에 비춰보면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고 라세미 혼합물이라고. 그럼 하나는 오른쪽으로 돌아가고 하나는 왼쪽으로 돌아가는데 생명이 되려면 L 아미노산만 있어야 돼요. 왼쪽으로 돌아가는 것만 있어야 돼요. 근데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섞이면 대개는 죽습니다. 어, 생명체는 왼쪽만 모여요. L만, L 아미노산만 모여야 돼요. 어, 그런데 이 실험에서 만들어진 거는 반반씩 나온다. 이 저기 만들었자들 생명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와 같은 실험 장치를 만약에 누가 만들었다 그러면 이거는 보통 사람이 못 만들잖아요. 이건 노벨상 받는 그런 사람들 정도 급이 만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만약에 그런 상태에서 만들었다면은 상당히 지적 존재가 했다고 대, 하지 않겠느냐. 이게 이 실험에 대한 어, 비평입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저런 게 안 되니까 무생물 기원설은 아니다. 예. 오늘날은 이제 많은 과학자들이 그건 아닌 것 같아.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아니야, 그러면 저 북극 빙하에 생겼을까, 뭐 했을까? 다음에 더 공부하겠습니다. 두 번째, 그러면 생명은 생명에서 오지 않았겠느냐? 아, 그거는 확립된 법칙입니다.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어떤 사람이, 음, 헬몬트란 사람이 밀하고 땀을, 땀에 젖은 옷을 항아리 속에 넣었더니 거기에 이제 쥐가 발견된 거예요. 이 사람 창고에다가 이렇게 항아리를 뒀는데, 그래서 말하기를, 이봐, 저절로 생기잖아. 이 쥐가 어떻게 항아리 속에 들어갔겠어. 그걸 두니까 쥐가 들어가 쥐가 생긴 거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이 실험을 다른 사람은 한 이십 년 있다가 생선을 끓인 집을 이렇게 그 유리병석에 넣습니다. 병 두 개로 나눠 가지고 하나는 생선 끓인 집을 뚜껑을 열어놓고 두고 하나는 뚜껑을 막아 가지고 뒀어요. 얼마 있다 봤더니 뚜껑을 열어놓은 데서는 구더기가 생기고 뚜껑을 닫아놓은 데는 구더기가 안 생긴 거예요. 이 사람이 말하기를, 이봐, 아마 파리가 왔다 갔나 봐. 그러니 이쪽에는 구더기 생긴데 이쪽에는 파리가 들어가지 못하니까 구더기가 안 생겼잖아. 예디라는 사람 말하기를, 어, 이거는 생명은 아무것도 없는 데 생기는 게 아니고, 어, 그 파리에서는 파리가 생기고 콩 심은 데는 콩 나고 팥 심은 데는 팥 나, 이렇게 말한 거가 되는 거예요. 근데 니담이 얼마 있다가 이 사람은 어제 고기 국물을 끓여 가지고 어, 이제 집어넣고 이렇게 밀봉을 했어요. 막아놓고 얼마 있다가 보니까 그 속에 구더기는 안 생겼지만 미생물은 생기는 거예요. 이때 뭐가 발견됐냐면은 현미경이 발견됩니다. 현미경으로 자세히 봤더니 오, 그 속에 이제 미생물들이 발견됐어요. 그러니 니담이 말하기를, 이거 저절로 생겨. 그런데 어, 구더기 같은 거는 이게 또 시간이 지나면 생기겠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스팔란짜니라는 사람이 그 다음에는 다시 고기 국물을 끓여가지고 이제는 잘 막았어요. 뚜껑도 잘 막고 뚜껑을 용접해서 그냥 아예 뚜껑을 막아놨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무리 오래 지나도 그 속에 미생물이 안 생기겠죠. 그래가지고 그 봐, 너 실험 잘못했어. 너 엉성하게 해놓으니까 그, 그 고기 국물을 완전히 끓여서 그 속에 있는 세균을 죽이지 않았던가? 아니면 바깥에 게 안에 들어가가지고 생긴 거지, 어, 저절로 생기진 않아. 이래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저 사람이 말하기를, 아니야, 너는 이제 이 우주의 생명의 포자들이, 생명의 기운이 당기는데 개까지 죽인 거야. 그래서 안 생겨. 그러니 대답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프랑스 과학원에서 누가 이거 해결하면 내가 현상금 줄게. 현상금 줬더니 한 백 년 있다가 어, 파스퇴르라는 사람이 현상금을 타 갔어요. 그 사람 어떻게 실험했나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길다란 어, 여기다가 이제 고기 국물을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끓였어요. <clears throat> 막아놨습니다. <clears throat> 얼마 있다 보니까 그거는 공기도 통하고 그러니까 뭐 그런 말 못 하잖아요. 물론 여기는 물을 집어넣어 가지고 바깥에 생물이 못 들어가게 막았습니다. 미생물이. 그랬더니 여기서 이제 미생물이 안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뭐 이게 생명의 포자고 그런 말 할 게 없잖아요, 이제는. 그래서 이때부터 뭐가 됐냐면은 반드시 모든 생명은 다른 생명으로, 생명으로부터 생명이 온다. 예, 그런 것이 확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우리는, 우리 조상들은 속담을 통해서 말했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파 난다고. 예. 이 생명은 생명에서 오는 거지 무생물에서부터 오지 않는다. 그건 확립이 됐어요. 근데 오늘날 진화론자들은 이, 이것도 맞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최초의 생명은 무생물에서 생명이 됐다 그래 얘기를 해요. 말이 잘 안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그걸 오늘날 과학자들은, 많은 과학자들은 받아들입니다. 왜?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시작하기 때문에. 우주기원설은 어, 우주에서 생명이 왔다는 거예요. 어, 이 사람들 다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노벨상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 아레니우스라는 사람은 우주에서부터 생명이 만들어져서 우주 공간을 왔다 그러는데, 여러분 우주 공간에 오기 쉬울까요? 지구상에서 가장 가까운 별까지가 사 점 삼 광년이에요. 광년이라니까 여러분 그 미친 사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광년은 어, 빛이 일 년 동안 가는 거리예요. 빛이 어느 정도 빨리 가냐면 빛으로 달나라, 달, 달까지 가려면 약 일 초 걸립니다. 빛이 여기서 태양까지 가려면 한 팔 분 조금 넘게 걸립니다. 그런데 우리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태양까지 간 데는 사 점 삼 광년. 그러니까 어, 사 년하고 한 넉 달 가야 돼요. 사 년 넉 달 정도 가야지 빛이, 빛의 일 초에 얼마만큼 달, 달까지 가는 거리의 속도로 그렇게 가야지 가는 거예요. 근데 그 가는 거리가 우주 공간이 어떨까요? 아무것도 없어요. 먹을 것도 없고 숨 쉴 공기도 없고. 근데 온도는 얼마나 낮아요? 영하 이백칠십삼 도쯤 됩니다. 어, 한 이백칠십 도쯤 됩니다. 그러니까 영하 이백칠십 도 여러분 생각해 봤어요? 그 추운데 아무것도 못 먹고 그걸 가야 되는데 숨 쉬지도 못하고 갈 수 있을까요? 우주에 설사 생명이 온다 하더라도 어, 보다가 굶어 죽을 수도 있고 얼어 죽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우주선이 많아요. 네, 그 우주복 입고 우주선에 가는 첫째 이유가 우주선을 안 맞을래요. 우주선이 그 엑스레이 같은 거 계속 쬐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생명이 생겨서 지구에 왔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럼 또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거기서는 어떻게 생겼냐? 그게 또 해결이 안 되죠.
자, 그러면 생명이 어디서 생겼느냐? 어, 지금 뭐 다윈은 어느 연못에서 생겼다 그러는데 자외선 때문에 안 되고 태양 때문에 안 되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바다에 생겼다 그러는데 바다는 너무 넓어가지고 농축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어, 조간대에서 생겼다고 하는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햇빛이 비치니까 안 되고, 어떤 사람들은 아, 바다 깊은 데서 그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그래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이런 얘기했어요. 잠수정 타고 바다 밑 이천칠백 미터 내려갔어요. 캄캄한데요. 어, 가니까 여기 연기가 시커먼 연기가 굴뚝처럼 나오는데 그 옆에 생명들이 사는 거예요. 이 굴뚝에 연기가 뭐나 봤더니 황이에요. 황성분이에요. 그리고 황 마시면 죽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면 이 미생물들이 아, 요거를 얌얌찹찹하고 먹는 거예요. 먹어서 이 속에서 그걸 뜯어가지고 에너지를 얻는 거예요. 이렇게 붙이려면 에너지가 들어가지만 뜯으면 에너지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게맛살처럼 생긴 놈들이, 조개들이 이렇게 살아간다. 바다 밑 이천칠백 미터 있으니까 어 얘들이 최초의 생명이다. 여기는 자외선이 없는 곳이니까 그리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더 고민은 뭡니까? 얘들이 바다 밑 이천칠백 미터에서 수백 기압대에서 살다가 지구 표면에 오면 그 보통 문제 아닙니다. 지구 표면에서 최초로 자외선을 만나면 살던 것도 다 죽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바다 밑에 생명이 산다 하더라도 이 생명이 최초의 기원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이제 마치면서 아버지께서 자신 안에 생명이 있는 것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이죠. 이 생명은 누구한테 시작되는 거야? 하나님한테 시작되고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마귀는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그 믿음을 둘 데 없어서 이 두는 허망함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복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늘 또 새벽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기도한, 기도가 필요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의 기도가 닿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경이 말하는 이 생명의 시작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